보면서 공부하자. 자, 먼저 데일리부터 정리해보면서 잊고 있던 개념들을 떠올려 보세요. 아무리 가르쳐도 너네가 공부 안 하면 다 쓸데없어요. 다 뻘짓거리야. 제발 공부 좀 해. 1번부터 틀리면 답 없어 진짜. 안 돼요. 3번. 자, 3번 보시면 <clears throat> 등차 수열인데 4, 7, 10, 13 공차가 3인 등차 수열, 100, 95, 90 공차가 마이너스 5인 등차 수열. 그럼 그런 놈들이 공통으로 나타나는 숫자 4부터 늘어나는 놈하고 100부터 줄어드는 놈이 있어. 그러면은 4부터 100까지만 겹치는 놈이 있을 수 있겠지, 그지?
네.
에? 응. 최초로 겹치는 게 뭐? 낮은 숫자에서 보면 100, 95, 90 하다 보면 뭐가 나와? 끝자리가 5나 0으로 끝날 거 아니야, 그지? 그럼 10 나오겠네, 그지? 그러면은 한 놈은 공차가 3이고 한 놈은 공차가 5야. 그럼 그 다음에 언제 만날 것 같아? 3과 5에
최소
최소 공배수에서 만나게 될 거야, 그지? 어? 가장 작은 놈이 10이었다고 한다면 그 다음은 얼마에서 만난다고?
15.
25에서 만나겠지, 그지? 그 다음에 그럼 어디까지 가겠니?
100.
100까지 가나? 100? 어? 15씩 15씩 해가지고 그럼 이게 몇 개 있겠어, 총? 첫 번째 항이 10이고 공차가 15인 그런 등차수에서 100은 몇 번째 항이겠어? AN이 10 더하기 n-1 곱하기 15 걔가 100 된다. 아하, 얼마야 이거? n-1이 6이니까 n값은 7. 그래서 몇 번째 항? 일곱 번째 항까지 만나겠다. 그지? 총 몇 개? 7개 이렇게 찾아줘야 되는 거야. 다음 4번. 자, 이런 거 우리 지난 시간에 비슷한 거 봤던 것 같아. 어? 데일리에 있었어. 어? 이렇게 간격이 일정하게 선분 그었다. 그럼 얘는 무슨 수열이었지? 등 차수열이었지. 기억나? 어? 어. 등차수열 이루고 있어가지고 합구하는 거 이런 문제 있었잖아. 지난 데일리에서. 그지? 어쨌든 자, 보시면 요 각도가 몇 도? 45도. 요 각도 15도. 그러면은 수직 만들어 보자고. 어허. 그럼 이거 45도 90도니까 요 전체 각이 45도야. 여기 15도니까 요 각도는 30도. 요 각도는 자연스럽게 60도. 근데 요 변의 길이가 얼마? 16이래. 그럼 요 길이는 8 될 것이고 요 길이가 8루트 3. 아하. 그래서 이 길이가 8루트 6이 되는 거겠군. 맞나?
네.
어. 여기서 이 전체 길이가 얼마겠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8루트 3이잖아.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8 루트 3 마이너스 8 뭐 이렇게 되겠지. 얘네들 적당한 간격으로 짠, 짠, 짠 해가지고 몇 개? 총 그 사이에 7개의 선분이 있는 거잖아, 그지? 근데 첫 번째 P1 선, 음? P1? P1, P1, Q1하고 마지막에 있는 P7, Q7하고 그 합은 어때? 요 놈 더하기 요 전에 있는 놈과 같지, 그지? 마찬가지로 여기 0하고 이 길이 더한 거랑 같을 거 아니야. 등차수 이루고 있으니까, 그지?
네.
아하. 뭐라고? 얘는 뭐 P0, P8 이라고 한다면 이거 L1이라고 할까? L0, L8, L1 더하기 L7. 첫 번째 선분의 길이랑 일곱 번째 선분의 길이는 0에다가 마지막 선분의 길이 더한 거랑 같을 거라고. 등차수열이니까 차이가 일정하니까, 그지? 이해돼?
네.
근데 마지막 선분의 길이가 얼마야? 8에 루트 3 마이너스 1 이거였잖아, 그지? 오케이? 그럼 항의 개수가 1, 2, 3, 4, 5, 6, 7이니까 전체 7개의 합 S7은 2분의 항의 개수 곱하기 첫 번째 항 마지막 항 8 루트 3 마이너스 1 계산하면 4, 7에 28 루트 3 마이너스 1이 전체 저것들의 총합. 응? 응. 그러면은 공차가 얼마겠어? 루트 3 마이너스 1이겠지? 어?
네.
응. 모르는구나. 자, <laughs> 여기 0에서부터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에서 총 이게 여덟 번째 있는 거잖아. 여덟 칸 간 거잖아. 여덟 칸. 어? 어. 근데 그게 8 곱하기 루트 3 마이너스 1이잖아. 여덟 번째 항에서 빵 번째 항 뺀 게 8 곱하기 루트 3 마이너스 1인데 걔가 8D가 될 거 아니야. 그지? 빵 번째 0. 이해됐어? 그래서 공차 D는 얼마? 루트 3 마이너스 1 더해서 29 루트 3 마이너스 1이 되겠죠? 5번 때려맞춰. 대박. 어떻게 맞춰? 물론 이거는 민혁이는 이거 다 써서 나열했어요. 미친놈. <laughs> 자, 어우, 노력이 가상했는데 뭐라고 할 수 없었는데 다 썼어.
그걸 다 썼다고요?
대단해. 아침에 걔가 좀 머리가 잘 돌아가나 봐. <laughs> 자, 어쨌든
걔는 원래 또라이예요, 그걸로.
아, 그래서 뭐라고 할 수 없었지만 어쨌든 야, 규칙을 찾아야지. 수열. 고등학교 수학에서는 규칙이 있는 수의 나열.
1의 세제곱을 그냥 1로 놨어. 2의 세제곱을 3, 5 더한 걸로 봤대. 3의 세제곱은 7 더하기 9 더하기 11로 봤대. 신기하지, 그지? 어? 오, 신기하네. 이 숫자들 봤더니 1, 3, 5, 7, 9, 11 홀수만 다 나열돼 있다. 이것들을 다 더했지, 그지? 어허. 그럼 나는 22의 세제곱을 어떤 놈 더하기 쭉쭉쭉 해서 마지막 놈으로 구하고 싶은 거야, 그지? 그럼 저놈 당연히 홀수가 들어가 있겠지? 어떤 홀수가 나올까 생각해 봤어? 어? 어. 그러면은 아, 항의 개수가 1씩 1씩 늘어나고 있잖아, 그지? 만약에 등차수열 1, 3, 5, 7, 9 있다고 한다면 만약에 21의 세제곱을 표현했을 때 여기 맨 마지막 뭐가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이게 몇 번째 놈인지 알 수 있다면 등차수열 일반항 이용해가지고 이 마지막 항을 구할 수 있을 거라고. 어? 얘가 몇 번째 놈일까? 1, 2, 3, 그 이건 총 21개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어? 그럼 전체 1부터 21까지 총합 구하면 항의 개수, 전체 개수 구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어. 전체 개수는 2분의 1, 2, 3, 21개가 있는데 첫 번째 거가 1, 마지막 게 21개. 이거 항의 개수 얘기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이거 계산 얼마야? 11 곱하기 21이니까 231개가 있다, 이런 의미야. 뭐라고? 전체 요 항의 개수가 231개야. 그럼 이거 231번째 있는 홀수겠네, 그지? 어? 그럼 곱하기 2 한다 빼기라면 얼마예요? 뭐? 1 더하기 230 곱하기 공차 2 한 거 461 맞아? 응? 여기 있는 숫자가 뭐라고? 461 될 거라고. 응? 응. 그 여기 있는 숫자 뭐게?
463.
463 되겠지, 그지? 근데 얘는 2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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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가 나잖아, 그지? 이렇게 따지면 이게 22번째 있는 놈이겠지, 그지? 22의 세제곱이니까. 그러면은 463 더하기 21 곱하기 공차 2 하면 505가 되네요, 그죠? 계산돼? 그래서 제일 처음 나오는 463, 맨 마지막 나오는 게 505 더해가지고 968 A 더하기 B의 값 나오게 된 거야.
선생님, 그러니까 양민혁은 <laughs> 이거를 22번째까지 다 일일이 다 써서 했다고요?
난 깜지하는 줄 알았어. 딱 뭐지 이게? <laughs> 아, 하지만 그렇게라도 풀어야죠. 내가 걔 앞에선 욕을 했지만 매우 칭찬했어, 속으로는.
노력상.
아, 풀려 의지가 있구나. 민혁이를 다시 보게 됐어. 자, 누구야 이거 7번 질문한 사람. 이놈 새끼 혼나야지. 등비수를 일반항 공식 알아 몰라? 알아요. 야, 그럼 식 두 개 있고 문자 A1하고 R 두 개를 모르는 거니까 연립하면 풀 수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야죠. 네 번째 항이 얼마야? 6. 일곱 번째 항 얼마? 12야. 등비수열이니까 얘는 풀이 기본은 뭐야? 나눠줘야겠지, 그지? 얘를 얘로 나누면 공비가 몇 개 들어가 있어? 세 개 들어가 있겠지? 세 개지, 그지? RS제곱이 얼마다? 2다 이런 의미야. 어? 내가 알고 싶은 게 뭔데? 10번째 항 A10은 뭐냐? 굳이 A1 구할 필요 있어? 없어. 네 번째 항에서 10번째 항 가려면 공비를 몇 번 곱하면 돼?
5번.
미쳤어? <laughs> 자, 6번 곱해야지, 그지? 그 차이만 곱하면 돼. 어? 이해되죠? <laughs> 그래서 얘는 R의 6제곱은 이거를 제곱한 거니까 6 곱하기 4 해서 24가 나와야지.
4.
단스 단스 간단스 초간단 문제였어. 응? 아, 어떡하니 이제 이래가지고 어떻게 기말고사 보겠니 너 진짜. 하, 정말 걱정이 앞에 덥다 더워. 이러니까 내가 에어컨을 못 꺼요. 자, 9번. 9번 이것도 우리가 한 방학 때도 했었고 이번 내신 대비 들어가기 전에도 했었고 벌써 두 번 했을 때 꼭 나오던 유형이었잖아. 필수 유형이었어 이거 진짜. 근과계수 관계 이용하는 거. 근과계수 관계 쓸 그런 타이밍은 아닌 것 같고, 어? 근과계수 관계 알지?
네.
응. 그러면은 연속된 세 개의 항이 등비수를 이루고 있다. 그러면은 등비 그게 뭔데?
중항. 양쪽 거 더하면 가운데 거의 2배.
등비수열이
아, 곱하면 가운데 거 제곱.
맞아. 그거였잖아. 그지? 어? 뭐야, 웃지만 말고. <laughs> 알겠냐고. 그래. 세 실근 ABC라고 할까요? 어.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게 세 실근이라고 한다면 걔는 P죠. 근과계수의 관계 마이너스 A분의 B. 어? 두 개씩 두 개씩 묶어서 곱한 거 A 더하기 B, A 곱하기 B, BC, 뭐 CA 이게 얼마다?
156.
1, 5, 6. 마지막으로 A, B, C 세 근 다 곱한 게 2, 1, 6인데 얘는 등비수열.
216.
앞에 거랑 뒤에 거 곱하면 가운데 거의 제곱. 이걸 만족하잖아, 그지? 어?
어? 어? 어. B 세제곱 216인데 216은 6의 세제곱인 거 알고 있잖아. 따라서 B의 값은 얼마? 6 바로 나왔어. 다음 내가 알고 싶은 건 다 더한 건데 AC가 B제곱이라며. AC B제곱이라며. 그럼 B, B, B 다 들어가 있네, 그지? 이게 B제곱이니까 B로 묶어줘봐. 그럼 B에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1, 5, 6인데, 그지? 어? B가 6이라며. 6. 나눠. 6, 2, 12. 6, 6에 36. 26. 뭐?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26. 어?
네.
기억나죠? 나야 돼. 응. 10번. 10번. 10번은 자, 순서대로 등차 수열, 등비수열 이룬다고 했을 때 A랑 B랑 더한 거는 2배 Y. 기억 맞아 틀려?
맞아요.
맞죠? 등차 중항. 그럼 그냥 맞는 거고 A, P, R, B. 등비수열 P 곱하기 R은 Q의 제곱, A 곱하기 B도 Q의 제곱. 어? 그럼 니은번 마저 틀려.
맞아요.
미쳤어? Q제곱이 두 번 들어가 있잖아. 그럼 뭐야? Q에.
네, 제곱.
근데 세제곱 했으니까 니은은 틀렸지. Q에
제가 일부러
등차중항.
닥쳐. 뭐 없나? <laughs> 어?
제 이름 할 뻔했죠.
닥쳐 제호. 좋다. <laughs> 오케이? 틀렸어, 니은은. 디귿! X 더하기 Z가 뭔데? XZ 더한 거는 Y제곱이잖아. 어? Y제곱에, 어? 아니지? 2y지, 2y. X 더하기 Z는 2y. 이거 전체 제곱했으니까 4y 제곱이 좌변인데 P 곱하기 R은 뭐야? P 곱하기 R은
Q제곱.
Q제곱. Q제곱에 4배보다 지금 Y랑 Q랑 어떤 놈이 더 커? 알 수 있어?
아니요.
자, 보자. 5개 실수. 지금 A, B, X, Y, Z. 아, 양쪽 끝에 A, B가 있네. 응.
그럼 x 더하기 z는 4y제곱, p 곱하기 r은 q. 그럼 가운데 있는 게 어떤 놈이 더 클까를 생각해보자. 산술기하 쓰라는 얘기구나. 4, 4 어차피 똑같아, 그지? 그럼 y제곱은 뭐랑 같느냐? X 더하기, 처음부터 다시 하자. 뭐냐면 내가 지금 알고 있는 건 X, Y, Z, P, Q, R은 몰라. 근데 A, B는 알고 있잖아, 그지? 어? 어. X 더하기 Z는 뭐랑 같냐면 A 더하기 B랑 같잖아요, 그죠? 오케이? 알고 있는 게 A, B니까. 다음 P 곱하기 R은 뭐랑 같냐? A 곱하기 B랑 같아. 그래서 A 더하기 B의 전체 제곱이랑 A 곱하기 B의 전체 4배 한 거랑 어떤 놈이 더 큰지를 따져보자 이거네요. 그죠?
네.
근데 이놈을 large A, 이놈을 large B라고 해보면 A에서 B를 빼봤더니 어때? A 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곱, 즉 A 빼기 B의 전체 제곱 만들어져? 그럼 실수의 제곱이니까 얘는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죠?
그거나
따라서 A보다는 B가 작거나 같아야겠다.
네.
그럼 이거 산술기하 평균에 의해서 얘가 성립한다 이런 의미네? 이해됐어?
네.
그래서 얘는 참, 참, 참. 11번. 야, 11번은 등비수열 합공식 쓰면 그냥 띵 하고 똥 나오는 거 아니야? 11번 질문하신 분? 등비수열 합공식을 까먹었어. 지원, 등비수열 합공식 SN은 뭐죠?
1 빼기
1 빼기 R분의 첫 번째 항 곱하기 1 빼기 R의 항의 개수 거듭제곱 이거였잖아, 그지? 자, 그럼 11항부터 20항, 뭐 16항부터 20항? 쫄 거 없어. 그냥 써. 11항부터 20항까지 합 400이라는 것은 R-1로 할래. R-1분의 11번째 항이 첫 번째 항 되는 거잖아, 그지? 11번부터 20번째까지니까 항의 개수가 몇 개? 10개 마이너스 1, 얘가 400이더라 이런 의미. 16번부터 20항까지 R 마이너스 똑같잖아. 공비가 똑같은 등비수열이니까. 16번째 항에 R의 5제곱 마이너스 1, 얘가 100이다. 주어진 거지, 그지? 어? 보여? R의 5제곱 마이너스 1, R의 10제곱 마이너스 1. 얘는 R의 5제곱 빼기 1, R의 5제곱 플러스 1 합차 공식 쓸 수 있잖아, 그지? 다음 얘는 A1 곱하기 R의 15제곱, A1 곱하기 R의 5제, R의 10제곱. 그럼 나눠버리면 그냥 R만 남을 거 아니야, 그지? 이해돼? 이 전체식을 변변 나눠버리라고. R-1, R-1, R의 5제곱 마이너스 1, 그럼 R의 5제곱 플러스 1이 될 것이고, A11, A16 있으면은 R의 5제곱이 되겠지, 그지? 그러면은 다 사라졌고 계산해 보시면 R의 5제곱 분의 R의 5제곱 플러스 1이 얼마다? 4다. 그럼 R의 5제곱이 3분의 1 나온다. 맞아. 그럼 봐봐. 내가 원하는 게 A15 분의 A25. 그럼 R의 10제곱 구하라고 한 거네. 그죠? 어?
네.
그래서 9분의 1 나오게 된 거예요. 라스트 12번. 12번도 너네가 좀만 잘 관찰해보면 매우 매우 간단한 문제다. 어? 자, 냠냠냠 누구한테 물어볼까? 냠냠냠냠냠냠. 재호야. A1, 분모부터 볼게. A1, A3, A5 어쩌고 저쩌고 A19까지의 합이야. 항의 개수가 몇 개니? 몇 개를 더한 거야? 어? 1부터 19까지 홀수만 다 더했어. 몇 개를 더한 거야? 아이씨, 미쳐 진짜. 대화가 안 돼, 대화가. 몇 개야? 10개지? 근데 위에를 봐. 분자를 보면 A3, A 똑같이 홀수인데 21까지야. 그럼 몇 개야 이거 항의 개수? 10개지. 똑같이 10개네. 어? 근데 A3는 A1 곱하기 R의 제곱, A5는 A3 곱하기 R의 제곱. 다 얼만큼씩 차이나? R 제곱씩 차이 나는 거 보여? 그럼 분모 분자 똑같은 거 10개씩 있는 거잖아, 그지? 분자를 R제곱 묶어주면 A1, A3, A19 나누기 원래 있던 놈 A1, A3 이런 거 아니냐고. 이해돼? A1 곱하기 R제곱해서 A3가 되는 거고, A3 곱하기 R제곱해서 A5 되는 거고, A19 곱하기 R제곱해서 A21 될 거 아니야, 그지? 이거 약분돼 사라진다고 그냥 한 번에 뚱뚱. 그럼 얼마 이게? 3. 즉 R의 제곱이 3이다. 내가 알고 싶은 건 A6이야. 근데 9, 문제 저 A2가 주어졌네. A2. 그럼 A2에다가 R을 몇 번 곱해야 돼, 이현아?
네 번.
4번이잖아, 그지? 그래서 1 곱하기 9 해서 9. 어?
오, 맞아. 오, 너무